뭐라고 해봐. 막 나옵니다. 막 나와. 근데 제가요, 천 명도 모시고 갔었어요. 그건 쉬운 일이 아니요. 뭐가 있으니까? 인기가 있으니까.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저를 활용을 한 거야. 장 목사님과 함께 성지순례 합시다. 막 천 명이 넘게 갔어요. 차가요, 스물다섯 대가 넘게 가는 거야. 생각을 해봐. 천 명을 이동을 시켜봐봐. 아이고, 그 스물다섯 대, 삼십 대가 쫙 가니 막 교통이요, 막 마비가 될 정도로 막 쭉 가는데 다 자. 스물네 대가 다 자. 내 차만 그냥 신나가지고 막. 왜? 저는요, 그냥 그 순간도 즐겨. 그냥. 그래가지고 앞에 나가가지고 제가요, 예, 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그냥 가는 시간, 시간이 아깝죠. 자, 우리 얼마나 교회에서 찬송도 많이 했습니까? 여기까지 와가지고 굳이 찬송 안 해도 됩니다. 개편 찬송이라도 좋으니까 한 번씩 불러보세요. 그래가지고 부르고 자기가 발전기금을 내놓는 거야. 이렇게 뭐 일부를 내든 오부를 내든 가지고 이제 자기 소개를 하는 거야. 예, 저는요 어디에 살고 있는 누군데요. 에, 아, 아들이 지금 스물일곱 살이고요. 딸은 스물다섯 살이고요. 결혼은 아직 안 했고요. 이렇게. 아, 그래가지고 거기서 속이오다가 짝을 맺었다니까. 음, 음. 그래가지고 이제 나온 그 발전기금을 가지고 이제 과일도 사서 먹고, 그 다음에 가이드 또 팁도 주고. 그랬더니 어떤 문제가 생겼냐? 스물네 대에서 항의가 들어온 거예요. 왜 장 목사님은 저 차만 타시고 왜 저 차만 웃고 갑니까? 그걸 내가 스물 몇 대를 서른 대 가까이 옮겨 다니면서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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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쉬운 일이 아니요. 다음 차에서 또 노래하고, 그 다음 차에서 또 노래하고, 그 다음 차 또 노래하고, 아이고. 그러다가 이제 저기 뭐야, 저, 어, 시내산 올라가. 시내산을 올라갈 때는 새벽 두 시에 일어나요. 새벽 두 시 일어나가지고 시내산까지 걸어가서 거기서 이제 해 뜨는 걸 본다고 새벽 두 시에 일어났는데, 한 번은 시내산 제가 여러 번 갔다 왔어요. 근데 한 번은 또 누가 가자고 꼬셨냐면 촬영팀에서 이 성지순례 이 드라마를 만들자고 해가지고, 아휴, 지미집이라고 아, 알죠? 왜 이렇게 막 길게 그 파이프 같은 거 막 철기둥 해갖고 끝에다 카메라 담아갖고 빙빙 돌리는 지미집 있잖아. 지금은 지미집을 약 이렇게 가볍게 만들어. 옛날에는요, 무지, 무, 무식해가지고 막 그놈을 짊어지고 시내산까지 올라가는데, 그러니까 막 약, 낙타, 낙타에다가 지우고 막 떨컥떨컥 올라가고, 그놈을 그냥 걸어서 막 올라가고, 하, 그러니까 거기서 올라갔는데 세상에 거기를 딱 도착하자 누가 거기서 컵라면을 끓여 먹고 있는 거예요.
그러더니 그분이 나를 딱 보더니 어머나 어머나 목사님을 여기서 만나네요. 그래. 달라고 할 수가 없어서 달라고 할 수가 없어서 쳐다보고 계속 이렇게만 했어 그냥. 그랬더니 목사님 좀 드실래요? 그리고 원래는 다 줘야 하잖아. 맞아 틀려? 그런데 한번 드셔볼래요? 하더니 한 젓가락 얻어 먹었는데 내가 <laughs> 내가 태어나가지고 지금까지 사는 중에 그때 먹은 컵라면 같이 맛있는 것이 없었어. 지금도 얼마든지 먹을 수 있죠. 그런데 여기서 먹는 컵라면하고 새벽 두 시에서 네 시간 넘게 걸어가가지고 시내산 정상에서 얻어먹는 컵라면하고 같아 틀려? 이야, 참 인간이 이거 참 별거 아니구나. 이거 별거 아니구나. 별거 아니구나. 예, 별거 아니구나. 자, 우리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을 가보세요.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. 참 중요한 말입니다. 시작. 가라사대 아바 아버지여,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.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. 자, 여기서 예수님의 원은 뭐요?